자, 그러면은 우리가 사인 그래프부터 한번 알아봅시다. 자, y는 sin x 그래프부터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단위 원에서 누가 사인이었니? 만약에 이 동경이 움직였어. 그래서 이때 동경의 각이 x였다면 요놈의 x좌표가 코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y좌표가 사인이었어. 얘가 만약에 x가 영이었다면 이 점에, 이 원 위에 있는 이 점의 x좌표가 아니라 y좌표가 사인이니까 y좌표가 얼마야? 영이죠. 아, x가 영일 때는 그때 y좌표가 영이구나. 음, 영일 땐 영입니다. 그 다음에 이 각이 쭉 커지면, 각이 점점 커지면 요놈의 y좌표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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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겠죠. 점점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딱 여기 오는 순간 그때 동경은 누가 되는 거야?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그럼 그때 요놈의 y좌표는 누구냐고? 일이죠. 자, 그런데 처음에 올라갈 때는 좀 빨리 올라가다가 빨리 각이 변할 때 빨리 올라가다가 이때는 좀 완만하게 올라가죠. 그쵸? 그러니까 얘가 좀 빨리 올라가다가 여기서는 좀 완만하게 올라가서 일까지 도달을 할 겁니다. 이분의 파이일 때는 일이 될 겁니다. 그 다음 각이 점점 점점 더 커져. 얘가 각이 점점 커집니다. 그러면 이때의 y좌표들이 점점점 작아지죠. 그래서 딱 백팔십 도가 되는 순간, 즉 파이가 되는 순간 y좌표가 영이 됩니다. 그래서 얘도 점점 점점 내려가서 파이가 될 때 영이 된단 말이야. 그 다음 각이 좀 더 커졌어. 그럼 이때 y좌표들이 이 원주 위에 있는 이 점의 y좌표들이 점점 점점 작아지면서 딱 이백칠십 도, 즉 이분의 삼 파이가 되는 순간 마이너스 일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이렇게 내려가서 이 순간에 이분의 삼 파이일 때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그 다음 각이 좀 더 커지면 이제 y좌표가 다시 커지기 시작하죠. 점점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딱 여기 왔을 때. 즉 얘는 한 바퀴를 돈 거야 지금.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즉 이 파이가 됐을 때는 다시 y좌표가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점점 점점 커져서, 자, 그림이 좀 더 예쁘게 점점 점점 커져서 이분의 파이일 때 딱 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각이 더 커지면, 더 이쪽으로 가면 또 반복이 되겠죠. 이런 모양이 계속 반복이 될 겁니다. 아, 그래서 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음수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계속 반복이 될 거야.
거꾸로 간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만약에 거꾸로 왔어. 각이. 그럼 이놈의 y좌표가 작아지죠. 작아지고 작아지고 y좌표가 작아지다가 거꾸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만큼 왔을 때 이때가 마이너스 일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반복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x에다가 집어넣을 수 있는 값들은 이제 정의역이라고 불렀었단 말이야. 여기는 아무거나 막 집어넣을 수 있죠. 그래서 정의역은 실수 전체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y값은 제일 클 때가 일이죠. 제일 작을 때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러니까 y의 범위는 어떻게 표현하시면 되는 거야? 얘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다. 이렇게 치역을 표현할 수 있겠죠. 얘 주기는 어떻게 될까? 자, 어떤 모양이 반복된다라고 볼 수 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모양이 계속 반복된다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네 칸이 계속 반복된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주기가 이 파이라고도 볼 수 있고 사 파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니? 아니죠. 그 중에 가장 작은 양수 이 파이를 우리는 주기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아, 그래서 주기는 이 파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요놈의 최대 최소는 뭐가 될까? 제일 큰 값이 치역 중에 제일 큰 거 일이고 제일 작은 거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니까 최대는 일이 될 거고 최소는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사인의 그래프는 지금 보면 어디에 대하여 대칭인 함수니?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죠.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죠. 그러니까 원점 대칭 함수입니다. 그래서 기함수라고 볼 수 있어. 기함수는 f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에프엑스하고 같았었죠. 그쵸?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에프엑스를 sin x다 라고 한다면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이렇게 집어넣잖아? 그럼 얘는 sin의 마이너스 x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에프엑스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마이너스의 sin 마이너스 x하고 같습니다. 아, 이렇게 다시 한번 쓸게. 마이너스를 일로 넘겨주시면 sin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sin x하고 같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 여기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것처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얘는 원점 대칭이다. 그런데 조금 더 생각을 한번 해보면 얘는 이 점의 대칭이기도 합니다. 그쵸? 그리고 아, 좀 더 봤더니 이 점에 대해서도 대칭이야. 좀 더 봤더니 이 점에 대해서도 대칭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접으면 똑같잖아. 그 다음 또 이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고도 생각할 수 있고 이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고도 생각할 수 있죠. 물론 이쪽도 됩니다. 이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는 생각도 가질 수 있어.
자, 요거는 요 정도 살펴보는 걸로 하고, 자, 그러면 만약에 y는 sin 이엑스가 되면 어떻게 그림이 그려질까? 자, 얘는 x 대신에 이엑스가 들어간 형태죠. 그럼 우리가 앞에서 배웠죠? 얘는 x축 방향으로 이분의 일 배 축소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요 점이 일로 오겠죠, 일로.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이분의 일 배 축소되니까 그림이 이렇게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따라오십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분의 일 배 축소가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얘는 최대값, 최소값에는 변함이 없죠. 하지만 주기가 달라진단 말이지. 주기가 얼마가 되니? 원래 주기가 이 파이였는데 그 주기의 절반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주기가 이 파이의 절반이 됩니다. 만약에 y는 sin 삼 엑스다 라고 한다면 얘는 원래 주기는 이 파이인데 얘가 삼분의 일 배 축소되기 때문에 얘를 삼으로 나눠서 주기가 삼분의 이 파이로 바뀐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그럼 좀 더 가서 y는 sin의 에이엑스다 이렇게 나왔어. 그런데 a가 양수든 음수든 상관없이 x 대신에 에이엑스를 집어넣으면 얘는 절대값 a분의 일 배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앞에서. 그러니까 원래 주기가 이 파이였단 말이야. 얘가 절대값 a분의 일 배가 되기 때문에 이놈이 주기로 바뀌는 겁니다. 아시겠죠? 연습을 좀 해볼까? 예를 들어서 y는 sin의 마이너스 사 엑스다. 그러면 주기가 뭐야? 원래 주기 이 파이를 누구로 나눠야 되는 거야? 사로 나누는 게 아니라 주기는 항상 양수여야 됩니다. 절대값 마이너스 사. 그래서 이분의 파이가 주기가 된다는 사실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이런 것도 한번 볼게. y는 이 sin x 앞에 뭔가 계수가 이렇게 붙었습니다. 여기 앞에 얘를 에프엑스라고 생각한다면 거기 앞에 이가 붙었어. 그럼 얘는 사실 이분의 일 와이는 sin x하고 똑같은 뜻이라고 y 대신에 이분의 일 와이를 집어넣었으니까 얘는 y축 방향으로 두 배 확대가 된 형태죠. 그러니까 원래 사인보다 그 함수값이 두 배가 큰 거야. 그러니까 얘는 그림이 이렇게 커집니다. 위아래로 두 배 확대가 된다라는 얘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러니까 얘는 주기에는 변화가 없어. X축 방향으로는 확대 축소가 없기 때문에 최대 최소에만 병행, 어, 변화가 있습니다. 얘는 최대가 이로 바뀔 거고 최소가 마이너스 이로 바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런 것도 한번 봅시다. y는 마이너스 sin x다. 이런 놈이 있었어. 그럼 얘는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얘기는 사실 x축 대칭을 의미하죠. 마이너스를 이쪽으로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y가 sin x니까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은 형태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그림이 얘를 x축 대칭해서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죠. 이렇게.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얘도 주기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최대 최소에는 변화가 있을까 없을까? 없습니다. 최대값 여전히 일이고 최소값 여전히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프만 뒤집힌 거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y는 마이너스 삼 sin x다. 그러면 그냥 y는 삼 sin x하고 최대 최소하고 주기의 변화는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최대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삼이 아니라 삼이 최대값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겁니다. 주기는 누구? 그냥 sin x하고 똑같습니다. 이 파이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좀 정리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y는 a의 sin의 bx라는 형태가 있었다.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거 x 대신에 bx를 집어넣은 거잖아. 이 x의 계수는 주기에 영향을 준단 말이야. 얘는 주기가 누가 되는 거야? 원래 sin x의 주기가 이 파이였는데 걔를 누구로 나눠? bx를 집어넣으면 x축 방향으로 절대값 b분의 일 배가 되니까 얘를 절대값 b로 나누어 주는 것이 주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최대 최소는 누가 될까? 최대 최소. 자, 이 값이 음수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최대값은 절대값 a라고 하셔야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의 절대값 a로 표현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자, 그러면 어, 만약에 sin x 그래프의 전체의 절대값이 있었다면 그림이 어떻게 그려질까? 전체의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이 sin x 값이 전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으로 나오죠. 음수일 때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전체의 절대값이 있을 때는 밑에 부분을 걷어 올려서 이런 형태로 그림이 그려진다라는 거. 자, sin x의 그래프는 그려놨고 얘 밑에 있는 부분을 전부 위로 걷어 올리시면 됩니다. 자, 이런 형태로 그림이 그려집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주기가 바뀌죠. 주기가 누구로 바뀌었니? 얘는 파이의 간격으로 반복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기는 파이가 될 겁니다. 원래 사인의 주기가 이 파이였다면 그놈의 절반으로 바뀐단 말이야. 최대값은 변함이 없습니다. 최대값은 일이고 최소값은 이제 변화가 생기죠. 최소값은 영이 되겠죠. 이 절대값은 똑같은데 x 대신에 삼 엑스가 들어갔다. 그러면 x축 방향으로 삼분의 일 배 축소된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원래 이 모양을 삼분의 일 배 축소, 축소시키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한 칸이 세 칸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하나, 둘, 세 칸으로 이렇게 바뀐단 말이야. 여기가 삼분의 파이로 바뀌겠죠. 그러니까 얘는 주기가 삼분의 파이로 바뀔 거고 최대 최소는 변함이 없죠. 최대 일, 최소는 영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만약에 x에만 절대값이 있다. 그랬을 때는 그래프를 어떻게 그렸었냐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먼저 그린 다음에 y축 대칭해서 또 그렸었죠. 자, 이걸 잘 모르시는 분은 고등학교 일 학년 내용 중에서 선생님 절대값 함수 그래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놓은 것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이 부분을 먼저 그린단 말이야. 원래 sin x 그래프 있죠? 얘를 먼저 그려놓고 얘를 정확하게 y축 대칭해서 이쪽도 똑같이 그려주신 거예요. y축 대칭을 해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그려놓고 나면 얘는 주기가 이제 없어졌죠. 이 모양이 그대로 반복되는 게 아니라 모양이 달라졌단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얘는 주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최대값, 최소값은 원래 사인하고 똑같습니다. 그렇죠? 최대값 일이고 최소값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전반적인 사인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코사인 그래프를 좀 알아봅시다. 얘도 마찬가지 단위원을 그려놨습니다. 반지름이 일인 원을 그려놨고 만약에 동경이 이렇게 나와 있어. 그리고 이 원 위에 있는 점을 내가 하나 잡았을 때 이 각을 x라고 한다면 요놈의 x좌표가 코사인 x였고 y좌표가 사인 x였죠. 자, 그러니까 만약에 이 각이 만약에 영이었다. 그러면 이때의 이 점의 x좌표가 누구니? 일이죠. 그러니까 각이 영이면 얘는 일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각이 조금씩 커져. 각이 조금씩 커지다 보면 얘가 이렇게 이동을 하죠. 그러면 x좌표들이 점점 점점 일보다 작아지고 있다는 게 보이죠. x좌표가 작아지다가 여기까지 오면 얘는 이제 구십 도가 된 거죠. 이분의 파이가 된 겁니다. 그때는 x좌표가 영이거든. 그러니까 얘는 점점 점점 그 값이 작아지다가 이분의 파이일 때 영이 될 겁니다. 만약에 각이 조금 이제 더 커졌습니다. 그러면 x좌표가 또 점점 점점 작아지죠. 점점 작아지다가 딱 백팔십 도가 되는 순간, 파이가 되는 순간 그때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니까 얘가 점점 점점 작아져서 백팔십 도, 파이가 될 때는 마이너스 일일 겁니다. 자, 그리고 각이 좀 더 커졌어. 그러면 이번에는 x좌표가 점점 점점 이쪽으로 가죠. 그쵸? x좌표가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이분의 삼 파이, 이백칠십 도가 되는 순간 그때 값이 다시 영이 된다라는 게 보이죠. 다시 영이 될 겁니다. x좌표가. 그 다음에 점점 점점 또 x좌표가 커지죠. 그래서 딱 삼백육십 도, 이 파이가 되는 순간, 한 바퀴가 되는 순간 다시 그때의 x좌표 값이 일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얘가 이제 계속해서 또 한 바퀴를 돌면 반복이 되겠죠. 보이시죠? 거꾸로도 마찬가지지. 자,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될 겁니다. 얘가 y는 코사인 x의 그래프야. 자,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얘는 주기가 뭐니? 자, y는 코사인 x의 그래프의 주기는 아, 얘도 이 파이씩 반복되는구나 라는 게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최대값은 얼마야? 제일 큰 값은 일이라는 거 보입니다. 그 다음 제일 작은 값, 함수값이 제일 작은 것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보이는 건 뭐냐면 아, 얘는 y축 대칭 함수구나 라는 게 보이죠. 그래서 아, 우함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물론 이 y축에 대해서도 대칭이지만 x는 파이에 대해서 대칭으로 볼 수도 있고 x는 이 파이에 대해서 대칭으로 볼 수도 있고 x는 삼 파이에 대해서 대칭으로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대칭인 직선이 무한히 많이 있겠죠. 그 다음에 점대칭으로 볼 수도 있죠. 얘는 이 점 이분의 파이 컴마 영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볼 수도 있고 이분의 삼 파이 컴마 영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대칭 함수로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만약에 내가 이렇게 바꿔볼게. y는 코사인의 x 대신에 이엑스를 집어넣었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얘는 무슨 뜻이라 그랬죠? x 대신에 이엑스를 집어넣으면 x축 방향으로 이분의 일 배 축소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최대 최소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x축 방향으로만 축소를 했기 때문에. 근데 주기가 바뀐단 말이야. 주기가 원래 주기가 이 파이였는데 그놈의 절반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주기가 파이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y는 코사인 삼 엑스다. 그러면 원래 주기가 이 파이였는데 얘를 삼으로 나눠서 삼분의 이 파이가 주기가 되는 거야. 자, 그리고 y는 코사인 뭐 마이너스 이 엑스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선생님이 방금 이 어, 코사인 함수는 우함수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어, 에프엑스가 만약에 코사인 x다 라고 했을 때 f의 마이너스 x 얘네들이 같단 말이야. 코사인 마이너스 x인데 얘네들이 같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를 그냥 띄어버려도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코사인 마이너스 이엑스나 코사인 이엑스나 사실은 똑같은 함수인 겁니다. 그러니까 얘도 주기가 뭐니? 얘도 주기가 파이야. 그런데 이렇게 나왔을 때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는 게 좋겠어? 이 파이를 누구로 나눴다? 마이너스 이로 나눴다라고 보는 것보다는 절대값 마이너스 이로 나눴다 이렇게 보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코사인 비엑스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얘의 주기는 원래 주기 이 파이에다가 얘를 누구로 나누냐면 절대값 b로 나눠서 주기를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엔 이런 놈이 있었어. y는 코사인 x 앞에 이가 붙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함수값의 전체적으로 두 배가 되기 때문에 얘는 y축 방향으로 두 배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원래는 사실 이렇게 되어 있던 거지. 이로 저쪽으로 넘겨주시면 이분의 y가 코사인 x 이렇게 되어 있었던 겁니다. y 대신에 이분의 일 y를 집어넣기 때문에 얘는 y축 방향으로 두 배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자, 이렇게 그려집니다. 두 배 증폭돼서 보이십니까? 이렇게 그려진다고. 자, 얘는 주기의 변화가 있을까 없을까? 주기의 변화는 없죠. 그런데 최대 최소값의 변화만 생긴단 말이야. 최대가 누가 되는 거야? 최대는 이가 되는 거고 최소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자, 만약에 y는 이 코사인 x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x다 라고 한다면 여기 앞에 전체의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면 얘는 원래 함수를 x축 대칭한 형태죠. 그러니까 이 빨간색 그래프를 x축 대칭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자, 얘는 주기에는 역시 마찬가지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자, 변화가 없고 그런데가 아니라 최대값도 변화가 없죠. 최대값 여전히 이죠. 최소값 여전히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붙었을 때는 이 계수가 마이너스 이잖아. 그럼 최대값을 누구라고 해야 돼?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이라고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최대는 절대값 마이너스 이, 얘가 최대가 되는 거죠. 자, 최소는 누가 되는 거니? 절대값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를 붙인 값이 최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y는 a의 코사인 bx, 자, 이렇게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 그럼 얘는 주기는 누구로 봐야 돼? 주기는, 자, 얘는 주기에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얘만 영향을 준단 말이야. x의 계수만. 원래 주기 이 파이를 누구로 나눠? 절대값 b로 나눈다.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그런데 주기는 항상 양수여야 되기 때문에 절대값 b로 나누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최대값은 a라고 적어야 돼? 아니죠. a가 음수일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값은 절대값 a라고 적어야 맞는 거야. 자, 최소값은 절대값 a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값이 최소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된단 말이야. 아시겠죠? 자, 그러면 코사인도 마찬가지. 절대값이 있을 땐 그림이 어떻게 그려질까? 자, 원래 코사인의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그랬습니다. 영 도일 때 단위 원에서 x좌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x좌표가 일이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반복이 된다. 이런 모양이 반복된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쵸? 자, 이런 상태에서 전체 절대값이 있으면 얘는 밑에 있는 부분을 걷어 올리는 거죠. 그래서 이 밑에 부분이 걷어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얘도 보세요. 주기가 누구로 바뀌었니? 이런 모양이 반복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도 주기가 원래 주기의 딱 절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최대값은 일이 되겠죠? 최소값이 이제 바뀌죠. 최소값이 영으로 바뀔 겁니다. 자, 그럼 만약에 코사인 삼 엑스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원래 코사인의 주기가 이 파이인데 이 안에 있는 놈은 원래 주기 이 파이를 삼으로 나눈 게 주기죠. 그런데 거기에 절대값을 씌웠을 때는 또 이놈의 절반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주기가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거야. 최대값은 일이고 최소값은 영 똑같은데 주기가 반절로 줄어듭니다. 그림을 그려보자면 이렇게 되겠죠. 얘를 뭐 삼 등분을 좀 이렇게 내보시고 그 다음에 이놈의 절반, 절반, 절반이 있으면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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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y는 절대값, 아, y는 코사인 절대값 x다. 그럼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그린 다음에 얘를 y축 대칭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을 그리는 겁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그려놓고, 그쵸? 그 다음 얘를 또 y축 대칭해서 그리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얘는 원래 코사인의 그래프하고 똑같죠. 그냥 코사인 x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주기가 누가 되는 거니? 이 파이가 되는 거야. 왜 똑같을까? 아까 코사인은 우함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얘나 얘나 똑같아. 그러니까 얘가 그냥 나오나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나 그냥 코사인 x로 보시면 된단 말이야. 사인 같은 경우는 여기에 절대값이 있으면 걔는 주기가 없어졌었죠. 그런데 코사인 같은 경우는 주기가 이 파이로 유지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